할렐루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옆에 분하고 인사 한번 할까요? 목례 잘 오셨습니다 하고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지난번에 두 번에 걸쳐서 우리 늘 푸른 마을의 여자 목장의 목원들이 나와서 우리가 인성교육인 RT 바이블을 통해서 이런 변화가 있었습니다 라는 간증을 했는데, 그 목장이 여러분들이 듣는 거는 쉬워도 그 목장에 있는 인간들이 보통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근데 이런 목장을 잘 관리하고 있는 목자가 있어요. 그래서 목장은 이렇게 관리하는 겁니다 라고 하는 목자의 이 간증을 듣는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늘푸른 마을의 목장인 이은숙 집사님 나오셔서 간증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한번 환영해 주십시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늘푸른 마을 11목장 목자 이은숙 집사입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저희 간증을 잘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목장은 한 사람의 변화로 두 사람이 변하고 목장이 변하고 마을이 변한 늘푸른 마을의 연합 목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2년 전 갑작스러운 목자의 부재로 제가 갑자기 목자를 맡게 되고 너무 힘들었던 목장이었습니다. 생각하지 않았던 일들이 여기저기서 정말로 빵빵 터지는데 다 제 잘못인 것 같기도 하고 제가 기도가 부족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제 일처럼 마음도 아프고 힘들었던 시기였습니다. 예배 생활과 사역도 열심히 하던 목원들은 공동체 생활이 힘들다며 목장으로 들어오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오랫동안 믿음 생활해왔던 목원들은 더더 목장으로 들어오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저 또한 그런 목원들을 권면하지 못하고 목장 모임을 안 하고 간다면 좋아했습니다. 한 명도 남김없이 가세요라고 제 속마음을 크게 말하곤 했습니다. 그래야 제가 목장 모임을 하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목자 사역을 맡은 딱 그 시기부터 저희 목장은 큰 폭풍 속에 휘말렸습니다. 가족이 함께 살기를 원했지만 남편의 사업으로 떨어져 살아야 했고 어제까지도 연락도 잘 되고 예배 생활도 잘하던 목원이 갑작스러운 문제로 하루아침에 연락이 안 돼 속이 타들어갔습니다. 서로의 가치관이 힘들어했던 목원의 힘든 결정에 같이 펑펑 울고 그런 일들이 일주일 간격으로 일어났습니다. 제 마음은 돌덩이처럼 무겁고 참으로 힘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주일마다 함께 예배를 드리고 식사를 하고 커피를 마시고 모임을 하려면 그 목원들은 어김없이 집으로 갔습니다. 남겨진 사람들이 몇몇 없기에 12목장 목자와 저희 목장 몇몇이 어쩔 수 없이 목장 모임을 해왔습니다. 모여야 한다는 의무감으로 RT 바이블을 의미 없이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김방선 집사님이 RT 바이블 세미나를 참석하고 저희는 점차 변해갔습니다. 각자 개인이 변해갔습니다. 누구의 아내, 누구의 엄마, 누구의 딸이 아닌 각자의 이름으로 자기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주어진 가치관의 실천을 꼼꼼하게 체크하며 자기를 찾기 시작했고, 그제서야 아이들이 보이고 남편이 보이고 부모님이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공동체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모임이 기다려지고 또 그러다 보니 주일이 기다려지고 예배에 대한 마음가짐이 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 말씀 속에 목사님의 그날의 가치관에 대해 설교해 주시면 저희는 또 어김없이 모여 나누고 자기를 찾기 위해 진심으로 격려해주고 아끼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매일매일 RT 말씀 묵상과 그날의 계획, 실천들을 단톡방에 공유하며 서로를 알아가고 서로의 안부를 물었더니 주일날 만나면 더더 친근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4시 30분에 일어나 미라클 모닝을 한다던 집사님은 책을 읽어 본인을 다듬고 RT를 묵상함으로써 영성을 다듬어서 그걸 목장에 흘려보내주셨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책이라면 질색을 하던 집사님이 미라클 모닝을 시작하게 되더라고요. 그 집사님은 책을 선물해주면 선물해준 사람한테 그 책을 돌려보내면서 다 읽고 줄거리만 나한테 말을 해줘 하고 늘 말했던 집사님인데, RT의 가치관을 하나하나 묵상하고 실천하며 본인을 다듬어 그 사랑을 가까이 살고 있는 집사님에게 흘려보내 새로운 일들을 시작하게 하고 자신감 있게 하루하루 생활하며 웃음이 더해졌습니다. 그런 변화가 흘러 흘러 목장 안은 따뜻해졌습니다. 이러한 따뜻한 변화가 참석하지 않은 목원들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끼리끼리 모인다는 말을 들을 때도 있지만 저희는 늘 그 자리에 그 시간에 함께할 목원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 번 모임이 어렵지 들어온 순간 강렬한 끌림이 있는 저희 모임이 늘푸른 마을 연합 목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점차 점차 서로의 부족한 면을 감싸주고 서로가 나누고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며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받은 은혜를 RT 바이블의 가치관의 훈련을 통해 저희들을 단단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마을 봉사가 있으면 예전 같았으면 저는 안 할래요 하거나 마지못해 참석했던 목원들이 특세 새벽기도를 부탁하며 기꺼이 하겠다는 목원, 앞에 나가기 아직 부담스러우니 뒤에서 힘으로 돕겠다는 목원, 새벽 봉사를 함께하고 출근을 하겠다는 목원, 멀리서도 한걸음에 달려오는 목원들이 점차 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마지못해 했던 봉사들이 공동체가 있기에 힘을 얻어 기쁨으로 감당하는 목원들이 늘어났습니다. 모임에 참석하기 위해 아이를 유모차에 태워 몇 바퀴를 돌고 재워 모임을 참석하며 저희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아 아이가 계속 울고 그런 운 아이를 또 달래서 끝까지 모임에 참석하는 목원. 처음에는 저희들끼리 있기에 들어오기가 부담스러웠던 목원도 있었지만 저희 모임 안에서 현숙한 생각으로 삶을 나누고 아기 낮잠 시간이라고 쏜살같이 집으로 달려갔던 목원도 이제는 졸려하는 아이를 안고 모임에 참석하려고 노력합니다.
출산한 지 얼마 안 된 목원은 단톡방에서 함께 삶을 나누고 다음을 약속하며 서로를 격려해주는 그런 목장이 되었습니다. 각자의 성장하는 모습을 믿지 않는 친구에게 말했더니 그 모임에 나도 가고 싶다며 말했던 대화가 생각이 납니다. 이것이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소그룹 공동체가 아닐 거란 생각을 저 혼자 조심스럽게 해보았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목장 모임에 뭔가를 나눠야 된다는 부담스러운 모임이었는데 이제는 있는 그대로를 나누는 편안한 모임이 되었습니다. RT바이블 안에서는 제가 목자라는 부담감도 잊게 해줍니다. 서로 돌아가며 인도를 하고 자신 없는 가치관이 나올 때면 서로 할 수 있다고 용기를 더해줍니다. 마음밭을 갈고 닦아 세상에 나가 선한 영향력을 나눠주려고 합니다. 작년까지 너무너무 힘들어했던 목원들이 RT를 통해 회복이 되고 예배를 향한 마음이 공동체를 생각하는 마음이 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 저희는 환경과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더 안 좋은 상황이 올 때도 있지만 내가 변하니 바라보는 문제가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늘푸른 마을 연합목장은 하나님께서 만져주셔서 성장했습니다. 감사합니다.